많음.
아니야, 그냥 길거리 가다 보면 애들 막 타고 막 와.
이건 사면 배달해주냐?
예, 오토바이니까요.
오, 근데 형님 이거 불꽃 마크 개쩐다.
그지? 존나 잘 훔쳤지?
어, 존나 잘 훔쳤는데?
내가 각한구요.
이야, 곽한구. 저기 경, 경찰 있다.
아, 근데 이게 딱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점프가 안 된다는 거.
아, 맞다.
음.
점프가 안 되네.
음.
컨트롤 눌러야 되는데.
대신 앞바퀴 들고 뛸 수 있다는.
오! 아, 뭐야. 아, 자전,
아이, 자전거잖아, 이씨. 놀래라.
자전거네.
아, 일로 가면 산으로 가는데? 산으로 가면 없을 건데?
어, 산 어디 뭐 올라가면 하나 있, 있던데? 뭐 세워둔 거.
그래? 그 꼭대기에 있을걸?
음.
저 도로에서 먹이를 노리는 하이에나처럼 기다리자.
이둘 깜.
오케이. 근데 경찰이 오는데? 일단 경찰부터 따돌리자.
그래, 그럼 도망. 경찰부터 따돌리자.
내가 아까 바주카 쏴서 그래.
이거 싱글에서 겨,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경찰차 미끄러져가지고 못 왔는데.
아, 뭐, 헐.
아이야.
랄랄랄라.
좋아, 간 거 같다, 경찰. 조직 랭킹이 십일 됐어. 우리 조직 랭킹 사기꾼이야.
야호.
아싸.
그중에 육은 내가 올림.
아싸, 우리 사기꾼이다.
나 혼자 올렸음. 육.
잘했다.
부들부들.
<laughs>
우린 최고의 사기꾼이 될 수 있어.
나태훈 좀 느릴 텐데.
아니, 그래도 올라가. 이, 이게 좀 타이어가 좋아서.
아, 뒤에 사람 태우고 있으면 무게중심 뒤로 쏠림. 조심하세요.
잠시, 잠시, 잠시.
봤냐? 헬멧에서 살았다.
아, 아,
헬멧 아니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
어, 예. <laughs> 다행이다. 바로 총 준비해놔야지.
바로 머리 쏴야 돼.
오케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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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있었냐?
옆, 옆, 옆 도로에.
아, 옆에 있었으면 이제 우리, 우리, 우리 도로에도 기회가 올 거야.
아하, 그렇구나. 어, 저기도 오토바이.
와.
어, 또 오토바이.
아니. <laughs>
<laughs> 왜 여기만 안 오는 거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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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뒤져라. 그, 좋았어.
야, 저, 저거 스쿠터잖아, 새끼야.
버텨.
저걸, 저거, 야, 저거 뭐 동네 중국집 배달하는 거잖아.
앙.
뭐야 이거?
오! 그 까리한데?
아, 그 종, 오, 소리가 전기 오토바이인가 보다.
호피 무늬 의자야.
가자. 아이, 그 전기 오토바이잖아. 그거 한 오십 씨씨짜리 그냥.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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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존나 느려.
아, 이것도 중국집이네.
존나 느려, 씨볼.
당연하지. 중국집인데. 내려. 그 중국집 필요 없어, 그거. 오십 씨씨가 그거?
어, 존나 느려.
존나 느려, 그거.
무슨 자전거보다 느려. 좋았어. 경찰 게이득.
너 잡으러 간 거야. 아, 나 이 범죄자 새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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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오토바이도 그거고.
제가 인생 범죄자입니다.
어어.
Wow, what the fuck? Oh shit.
형 갈게.
안돼.
음.
형, 형 살았어. 오토바이 어디니?
살아나.
오토바이.
오토바이 여기 있어.
어, 다행이다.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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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총 한 대만 맞으면 뒤져. 피가.
나도. 왔다.
아, 거의 다 왔다.
아, 새끼. <laughs> 살인마 새끼.
<laughs>
난 그냥 오늘 평화롭게 산에 가고 싶어서 이거뿐인데 지티에이만 키면 산에를 못 가.
어, 왜 별, 왜 별 두 개지?
몰라, 도망갔잖아.
길길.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다.
뭔데? 좀 앞질러 가면 경찰 있는데? 씨, 걸렸다.
음.
헛.
내가 친분이 있거든.
음.
정말?
뭐야?
미스터 랩
됐다.
레스트.
됐지?
오!
황금 만능주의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지.
<laughs>
아, 오토바이 빠른 것 같은데 졸라 느리다.
우와, 우리 여기 한번 탐험해보자.
우와. 우와. 근데 막 뒤에서나 막 앞에서 기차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런 건 없겠지?
네, 그런 코미디 같은 상황은 벌어질 수가 없어요.
막 기찻길 이거 막 오래 다니다 보면 바퀴 터지는 거 아니야?
어, 이거 하면 엉덩이 기분 진짜 이상하겠다. 다닥다닥다닥다닥 이러잖아.
어, 나 그런 거 좋아.
<laughs> 그런 거 좋아?
응.
어? 저 앞에 내 오토바이 있다.
아니,
내 오토바이라도 타라.
어?
자전거 아님?
어, 진짜네?
속도는 빠르잖아.
아무나 자전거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자전거도 오토바이 표시해줘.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자전거 아까 우리 아까 자전거 저 뒤에 버렸잖아.
아하.
아, 그런가?
응. 아, 큰일 났네. 저기 있네. 물 하나 건너야 되는데 건널 수 있을까?
<laughs> 아니야, 이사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왔다! 아, 왜 내려?
오. 뭐야?
와, 너무 성공한 나머지 캐릭터도 내렸네. 어. 됐다, 된, 된다 했잖아, 내가.
야.
안 되는 게 있어. 되게 하면 되지. 자, 여기 내 오토바이가
아니,
오토바이.
가까워지기는커녕 점점 더 멀어지고 있어.
여기 근처에 있다는 것 같은데 찾아봐.
오토바이가 설마 이건가요? <laughs> 설마 이걸 말하는 건가? 아무튼 자전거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자전거도 오토바이 표시했죠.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자전거 아까 우리 아까 자전거 저 뒤에 버렸잖아.
아하.
아, 그런가?
응.
<gasps> 이거 오토바이 맞지? 우리 우리 돌아왔는데?
<laughs>
우리 돌아왔다니까?
네.
여기 나 있는데 오토바이 졸라 많은데?
그래? 그러면 그 하나만 누가 눕혀놔라. 데리고 갈게. 그냥 가자. 일로와. <laughs> 방곰이 있는 데를 우리가 방곰이를 찾아가자 그냥.
퍼킹.
아이, 아이, 아이. 말이 자동차지.
방곰아 나왔어.
안. <laughs> 물음표?
응?
<laughs>
뭐지?
물음표? 물음표. 사륜 졸라 위험함. 튕겨나감.
와, 인사법이 진짜 거하다.
사륜 졸라 위험함. 뭐만 하면 튕겨나감.
잠깐만요. 님 삭전 좀요.
<laughs>
지티에이 아이디 삭전 좀.
아니 아니 제가 원해서니 아님. 그리고 이거 졸라 단단함.
님 원래 쓰레기인 거 알지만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님, 아니, 제 거 이거 사만 원짜리예요.
<laughs> 자, 가자. 이제 우리 다 오토바이 찾은 것 같으니까.
뭐야, 나만 오토바이네?
음, 아니 난, 나, 나 오토바이 아님 자동차임 내 것도 엄밀히 말하면.
아니야, 난 오토바이야. 오, 사륜이라서 느낌 이상해.
어.
아야.
사륜 좀 어려움.
아, 아, 드디어,
앞,
사륜 잘못하면 뒤집.
드디어 산으로 간다.
드디어 산으로 갈 수 있게 됐어. 이제, 이제 이거 뒤지면 안 돼.
좋았어.
뒤지면 잊어버리니까.
오케이.
혹시나 중간에 가다가 사륜도 산 오를 수 있나?
네. 근데 졸라 힘들 뿐.
별로 안 있는데? 부드럽게 잘 가네. 근데 이제 기울이기가 없으니까.
음.
맞아.
음.
이게 자동차 판정이라서.
아, 오토바이 그 사륜은 사륜 판정 따로 있어요. 제게 오- 제게 자동차 판정이.
그래?
예. 그건 오토바이라서 오토바이 그 사륜 오토바이 판정 받지.
앞밖에 안 떨어지잖아 근데.
오, 야, 야, 오유, 오.
아이쿠.
넘어질 뻔했다.
예.
어디로 가야 돼 산?
아 근데 그러니까 사륜 오토바이 판정을 가져요, 걔가.
산이...
끼
오늘은 이 정상을 향해 간다. 가자.
갑시다.
갑시다. 드디어.
그래, 여기서 죽으면 또 터널 거기서 안에서 살아날 거야.
<laughs>
저 산길을 탄 것 같다. 산길로 왔다.
저, 저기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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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씨발 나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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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중복보아님 열 개 고맙습니다.
어디로 갈래요? 어이, 어디 가니?
위로 올라가야지.
올라가긴 언제나 올라가야지.
아, 왼쪽 오른쪽. 어이.
호호.
만덕님 고마워요. 으, 제발!
어우.
<laughs>
어우, 힘 좋다. 근데 한번 방향 잘못 틀면 안녕 세상에.
어, 제 <laughs> 방법이 내려갈 뻔.
방향 한번 잘못 틀면 안녕 세상에. 어, 내려간다. 안녕.
멍청이. 왜 여기 오는데 자동차를 왜 끌고 와? 제발 제발 가자 돌쇠야 제발. 쌀밥 쌀밥 줄게 쌀밥. 제발 가자.
내가 밀어주겠다는. 이야!
오 씨발놈아.
안녕. 하산할게요.
방법이 내려가.
하산하겠습니다.
이 새끼.
스승님, 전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안 된다.
으아.
오! 오! 왜 치려고 그래?
사륜이 힘은 좋은데 이게 경사가 높아지면 앞바퀴가 떠갖고.
시그이님 고맙습니다. 자, 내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불가능하지 않다.
아하.
나도 올라왔다. 나이.
좋았어, 나도 거의 다 왔다.
얘가 어디지? 난 누구고?
거기 올라오면 돼.
어우, 어우.
니, 님들.
어.
난 그냥 마력으로 밀어붙인다.
아, 섰다.
우와, 힘으로 밀어붙인다.
으.
와우.
짜하.
일로 와, 일로. 이쪽으로 와. 여기 살짝 경사가 그나마 나.
비스듬히 가면은 되지롱.
으씨.
그렇지.
아, 안 돼.
<laughs> 개짓 하다가 넘어진다니까.
어, 어, 살았다. <laughs> 아, 올라가자.
괜찮, 괜찮아. 나 힘 좋아 그냥 올라가.
으아, 으아, 안 돼! 엄마!
<laughs> 조심하렴.
아유, 지랄한다, 진짜. 아, 아, 아.
아, 날 잊지 말아요.
일로 올라와야지. 괜찮아? 올라갈 수 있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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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왜 글로 가?
됐다.
아니 이게 이상해 판정이.
네, 사료는 판정 좀 묘함.
아씨, 존나 행복하게 산 올라가기 힘드네.
아,
이게 그 유명한 놀이기구인가?
안녕하세요. 저 앞유리 깨져, 아, 앞 헤드라이트 깨져갖고.
오, 됐다. 또 내려가네.
<laughs> 어, 나 어디 가니?
아, 기울어지는 거 없으니까 진짜 힘드네. 컨트롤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좋아, 가자.
됐다. 완벽하다. 됐다. 속도 내서 이제 빡 올라오는 거야. 그렇지.
됐다!
이야, 됐다.
아,
축하 축하해요.
이야, 됐다.
됐다! 아, 선생님, 이렇게 고생까지 해서 산을 왜 오르는 겁니까? 이 순간을 위해서입니다.
갑시당.
또 다른 난관이 있을지 모른다. 가자.
브리앗.
산길을. 아, 드디어 올라가는 건가?
오! 금방 두 번째 위기였어?
오, 글로 가면 안 돼. 오휴. 여기, 여기 길이다.
분명히 내게 더 나중에 나온 모델인데 내게 더 안 좋아 보여.
뭐지? 두 갈래 길인데?
하나는 막다른 길이네. 저쪽이 오른쪽이네. 어, 여기서 떨어지면 모든 게 끝나.
아우,
아이, 선생님.
어휴, 어, 어, 어.
잘, 잘 올라와봐.
야생마 같은 녀석입니다.
<laughs> 씨발, 세 번째 위기다.
아, 아, 아.
여기도 길이긴 한데.
가자, 바꿔봐.
여기도 길이긴 해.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반대원은?
올라오고 있어요.
오케이.
전 여유롭죠. 얘 힘은 좋음, 무게중심도 낮고 힘도 좋아갖고 언덕 오르는 데는 이게 더 나아. 속도는 걔가 더 좋은데.
오른쪽으로 오십시오.
뒤에 안전요원 따라가고 있으니까 조심히 올라가세요.
어허.
사륜으로 산 올라가기. 와, 이거 진짜 엄청 위험한 컨텐츠야, 이거.
거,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오, 고, 고치가.
오! 야, 제 사의 여기 핸들 잘못 꺾으면 바로 그냥 바로 그냥 태, 칼퇴근입니다.
어허, 박치기.
그래서 핸들 잘못 꺾으면은 바로 그냥 집에 바로 그냥 칼로 그냥 가야 됩니다.
지금 이런 산에서는 시야를 약간 넓게 하는 게 그림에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아, 됐다. 일 인칭으로 하면 어떨까?
죽어요.
다 왔다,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미친, 미친 일 인칭.
안전하게 갑시다.
잘하고 있어. 거의 다 온 것 같아.
얼른 가세요.
여기, 여기 조심.
아이쿠.
저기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굴러 떨어지는 거 막아드렸잖아요.
여기가 길이 아니고.
다 왔다!
와, 왔다.
왔다! 미, 미쳤어!
왔다.
우리 왔어! 우리가 해냈어!
왔다.
오,
왔다.
씨발, 내가 씨발 거죠.
올라간다. 에헤. 아싸, 내가 제일 위에 있다.
아, 아, 공기.
망경 봐야지?
갑자기 궁금해졌다. 비켜봐요, 꼬꼬요.
찍입니다. 야, 새끼야, 내 일 달러 내놔, 이 새끼야. 이거 보는데 일 달러라고.
<laughs>
아이, 좋다.
아, 진짜 힘들었네. 이 순간을 위해서 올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어. 셀카 하나 찍죠. 셀카 찍읍시다.
아, 에,
그딴 거 필요 없어. 시그잉님 감사합니다.
여기 낙하산 있을 텐데.
아,
땅.
여기 있구만. 여기서, 여기도 좀 어디서 많이 본 그건데, 장면인데.
타이타닉.
라라라라라라.
이런, 이런 무서운 데선 스턴트 해줘야죠.
타이타닉 브금이 어디 갔지?
한 대 치고 싶다. 라라라.
어, 타이타닉 브금이 안 보여.
리코더 버전으로 해줘요.
있었는데. 음, 없다.
꼬꼬요, 꼬꼬요.
뭐야, 난 비킬래.
잠깐만, 이거 뒤돌면 떨어지나?
쟤, 쟤 이상한 짓 하는 것 같아.
나도 내려갈래.
쟤 이상한 짓 해.
이상한 짓 할 것 같아.
이크젓 갑니까?
가라. 할 수 있다.
오케이. 이크젓. 아!
우와,
<gasps> 이야, 진짜 멋있었어.
진짜 짱 멋졌다. 진짜.
우와, 또 해봐.
뭐?
다음에 인간의 한계를 도전해서 이제 맨몸으로 오르기를 이제. 그 존나 힘들어 진짜 맨몸으로 오르기 진짜.
자전거 하죠, 자전거.
자전거는 쉬워. 자전거는 자전거랑 오토바이는 쉬워. 꼬꼬 쉽게 올라왔잖아.
맞아.
절벽 타고 올라오기. 최단 루트.
어 진짜 어 진짜 사륜 좀 개 같긴 하네. 어 어.
심각함.
여기 있네, 낙하산.
거기 있잖아. 어.
어딨어, 너희들은?
저요.
어.
나 이제 낙하산 펴려고.
음.
빨리 와.
오케이. 여기.
축포당. 아, 잊었어.
그 막 존나 뭔가 불안한 것 같은 느낌이.
나 낙하산 썼는데 바로 꺼졌어.
그게 뭐야.
또씨.
근데 얘야.
앙.
산에 사람 얼굴 있다고? 어디에? 없는데? 우후! 진짜 이러면 인생 재밌게 사는 사람이다.
그렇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Easter egg는 온라인에 적용 안 돼 있을걸요? 아마 제가 알기로.
돼 있는 것도 있기는 해요.
귀신 같은 거?
음흠.
근데 그 바닷속 같은 데는 못 들어가잖아.
어, 잠수함 살 수 있을 거예요.
잠수함 살 수 있다고?
네, 근데 습격 깨야 돼.
안 해.